안녕하십니까. Korea TV Radio의 고정현입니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뉴욕 순방을 마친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주 추석을 앞두고 본격적인 민생 행보에 나섭니다. 오늘은 장터시장에 깜짝 등장해 시민들을 만났는데 장관들에게 당부한 것은 역시 추석 물가 관리였습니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북한 평양행이 실제로 성사될지 관심입니다. 러시아 외무장관이 공식적으로 북러 정상회담 후속 조치로 다음 달 북한을 찾는다고 밝혔습니다. 외교라인 만남에서 푸틴의 방북 문제가 구체적으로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대표팀이 조별리그 세 경기에서 삼 연승을 거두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이십사 일 바레인과의 조별리그 삼 차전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토트넘 주장 손흥민이 북런던 라이벌 아스널을 상대로 두 골을 몰아치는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손흥민은 이십사 일 아스널과의 리그 원정 경기에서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출전해 리그 사 호와 오 호 골을 연달아 터뜨리며 값진 이 대 이 무승부를 이끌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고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